1907년 8월 1일 이른 아침, 일본은 체조를 명분으로 모든 대한제국 시위대 병사들을 비무장 상태로 소집했다. 그들이 모두 도착하자 병부 대신 이병무가 순종 황제의 조서를 낭독했다. 너무 길지만 그 내용을 대충 요약하자면 우리 군대는 용병으로 조직되어 있으므로 나라의 완전한 방위를 하기에는 부족하니 돈도 아낄 겸 황실호위에 필요한 사람들을 남겨두고 그 밖에는 전원 해산시킨다라는 내용이다. 한편 군대 해산에 분노한 시위대 1연대 1대 대장 박승환 참령은 다음과 같은 유서를 써놓고 자결하였다. 그의 자결 사실을 알게 된 박승환의 부하들은 반납했던 무기들을 일제히 다시 잡고 폭동을 일으켰다. 그러나 이것을 모두 미리 예측하고 있던 일본은 이미 한성 곳곳에 일본군을 배치해 둔 상태였다. 그렇게 대한제국군과 일본군의 시가전이 시작되는